예, 감사합니다. 글라스존입니다. 저희 모닝 12년식 차량에 AP900 크루즈 정속주행장치 지금 설치했는데요. 레버 타입입니다. 자, 순정은 연식이 올라가면 이제 순정 여기 이렇게 달려서 나오는데요. 이제 그전 모델들은 이렇게 나오지 않아서 지금 레버 타입으로 지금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본체에 제어하는 컨트롤러는 지금 아래 저희가 이제 도로 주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꺼내드리고요. 여기 레버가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컨트롤 장치입니다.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작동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한번 밀어주시면 이제 크루즈 옵션이 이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이제 멈추게 되실 때 안 사용하실 때는 브레이크를 밟거나 이렇게 한번 밀어주시면 이제 꺼지게 됩니다. 녹색 등이 들어오면은 간단하게 이제
등록을 실패했습니다.
크루즈 기능이 활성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내리게 되면 꺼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위로 레버 표시가 된 대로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면 속도가 이제 그 상태에서도 올릴 수 있고, 이렇게 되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전 속도도 불러올 수 있고, 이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모닝 차량에 장기간 운전하실 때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AP900 크루즈 정속주행장치 설치한 영상 보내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이나 도로주행에 대한 정보는 저희 블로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클라스입니다.